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요즘처럼 삼성전자를 걱정하는 사람이 많았을 때도 없었을 겁니다. 참 점심을 먹고 왔는데도 지금도 걱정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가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평택시 고덕신도시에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가 향후 반도체 주도권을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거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고객의 니즈를 맞추는 것과 시장 타이밍, 티티엠이라고 얘기하죠. 그 얘기를 오늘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글을 쓰고 싶어서 사실은 준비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산업의 주도권을 되찾고 유지하려면, 되찾는 것뿐만 아니라 유지하려면 전략적인 균형과 이제 실행력이 요구가 되죠. 그래서 기술 리더십은 분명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해요. 삼성전자가 이 반도체의 기술 리더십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시장이 필요한 제품을 적시에 공급하는 능력, 이게 이제 티티엠이죠. Time to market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기술 리더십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티티엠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한번 간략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중심의 전략이 강화가 필요하다. 아무리 기술이 앞서도 제때 공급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티티엠, Time to Market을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계 최초로 이유브이를 디램의 공정에다가 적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에이에이 트랜지스터도 개, 어, 개발을 했죠. 원에이, 원비 디램, 에이치비엠 쓰리 등 선보였어요. 기술을 항상 먼저 선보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 고객의 요구사항이나 시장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성의 문제가 뭐냐? 양산 수율이 낮거나 검증 지연, 퀄 테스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 인증을 못 받거나 패키징, 전력, 발열 이슈 등을 실제로 해결하지 못해서 실제 그것이 고객사에 전달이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 이렇습니다. 기술은 선보였지만 실제로 고객이 쓸 수 없는 기술이 돼버린 거죠. 이게 삼성전자의 가장 큰 핵심적인 문제인 겁니다. 자, 여기를 보면 이 그림은 음, 챗지피티가 그린 겁니다. 그래서 고객의 요구를 정확하게 과녁에 딱 명중을 시켜야 되는데 빗나가 버린 거예요. 그림에는 명중을 시킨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빗나가서 여기쯤 가 있는 거예요. 여기쯤. 이 화살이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화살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빗나가 버린 거예요. 이래서 삼성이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반도체 수요의 핵심이라는 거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아무리 좋은 물건을 만들어서 아무리 좋은 반도체를 만들었다 할지라도 시장은 저만큼 달아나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엔비디아가 필요로 하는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 고성능 메모리를 적시에, 적기에, 제때에 대량 생산하면서 주, 수주를 독점해버렸죠. 어제 제가 방송한 것처럼 팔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보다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가격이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기술력은 있지만 고객 요구사항에 맞는 제품을 적기에 대량 공급해주지 못해서 주요 에이아이 고객을 놓쳤던 겁니다. 자, 이건 뭐 비하인드 스토리지만은 삼성 파운드리가, 어, 이 그 고객사를 얼마나 잘 못 대하는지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fabless에서 반도체를 하나를 설계를 해서 삼성 파운드리에다 갖다 줍니다. 그러면 삼성 파운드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고객사의 앞으로 이렇게 성장성이나 이런 걸 따지지 않습니다. 이게 한 조 단위 정도의 매출이 될 건가 아니면 안 받아주고 될 것 같으면 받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런데 티에스엠씨는 어떻게 하느냐, 이 고객사가 fabless가 설계해 갖고 오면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거 잘 키우면 큰 고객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이 파운드리 점유율을 높여갔다는 거죠. 그래서 고객사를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한 거죠. 시장 타이밍은 지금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전에는 뭐 이 년 단위, 일 년 단위였는데 지금 육, 육 개월 단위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때 공급하지 않으면 일, 이 년치 수익이 통째로 날아가 버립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어, 보도에 나온 거에 의하면은 지난 이월 달부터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대량 생산 체계에 들어가 있대요. 근데 또 한쪽에서 파이낸셜 뉴스 같은 데 보면 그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백 대의 기계가 지금 놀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티티엠을 못 맞추니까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고객 맞춤이냐 아니면 일방적인 기술 제공이냐 여기에 달린 거죠. 기술 리더십은 자칫하면 기술을 먼저 개발하고 고객이 따라오기를 바라는 방식. 삼성전자가 지금 메모리에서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뭐 저 디디알 포라든가 디디알 파이브라든가 스펙에 맞는 거를 그냥 대량 생산, 값싸게 생산해놓고 물류창고에 쌓아놓고 그냥 일방적으로 사가라는 거죠. 근데 시장이 바뀐 걸 몰랐던 거죠. 고객 맞춤, 고객의 니즈, 고객의 니즈가 반영되지 않은 그 제품이라는 건 사실상 시장에서는 먹혀들 수가 없는 거죠. 자, 엔비디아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아마존 웹서비스라든가 이 고객들은 자신들의 칩, 서비스에 딱 맞는 제품을 요구를 하거든요. 전에 같지 않아요. 근데 이런 그 고객을 대하는 유연한 태도가 삼성한테는 지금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빅테크 기업들은 어, 전력 효율이라든가 발열 조건이라든가 패키징 형태라든가 공급 일정이라든가 여기 하나 더 한다면 가격이겠죠. 근데 가격은 지금 이런 데서 좌지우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지금은 공급자, 수요자가 우선이 아니라 공급자 우선 시장이기 때문에 공급자의 가격을 맞춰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업체하고만 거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에이치비엠이 아닙니다. 표준화된 노멀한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커스터마이징한 그런 에이치비엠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요청에 따라서 에이치비엠 높이를 조정한다거나 온도 제어를 개선을 한다든가 interposer 방식을 조율하는 등 수개월 내에 그걸 다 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주를 성공한 거죠. 그래서 삼성이 지금 이걸 못하는 거예요. 너무 오랫동안 관료화되고 조직은 그냥 딱딱하게 굳어져 있고, 그런데 에이치비엠을 원하는 저런 업체들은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자꾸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거든요. 기술이라든가 설계라든가 수율이라든가 생산이라든가 모든 이런 것에서 궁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삼성이 지금 저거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또 하나의 제목이 기술 아닌 실행력, 실행력이 성패를 가른다. 기술은 누구나 따라옵니다. 삼성도 기술력이 어느 정도 올라 있어요. 에이치비엠 쓰리 이 수, 기술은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문, 문제는 뭐냐면 실행력 있는 공급 체계, 고객과의 긴밀한 커뮤니케이션, 제품화 속도를 쉽게 따라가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기술 개발 속도. 어, 삼성전자 빠릅니다. 이유브이, 에이치비엠 포, 뭐 다 이런 거는 다 돼요. 에스케이는 더 빠릅니다. 그 다음에 고객 대응 속도, 이게 느리다는 거예요. 대기업형이고 검토 절차가 너무 많아요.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빠르다는 거예요. 전담팀 수시로 이제 커스터마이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수율이라든가 양산 안정화, 일부 공정에서 불인정, 불안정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수율은 지금 처참한 수준이에요. 그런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고 수율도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 왔고 제품화 속도 느립니다. 기술은 뭐 이렇게 발표하는 건 굉장히 느린데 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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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예상적인 거지 실제적으로 그 제품이 시장에 짠 하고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코엑스에서 반도체 대전을 갔을 때도 에스케이는 다 실물 반도체가 나와 있는데 삼성전자는 전부 다 그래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제품화 속도도 에스케이가 항상 빠릅니다. 시장이 우선 중심, 이런 것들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강, 강점이라는 거죠. 결론을 한번, 한번 쭉 한번 살펴볼까요? 시장에 필요한 제품을 적시에 공급한다는 것. 이게 기술이 아니고 고객의 니즈가 출발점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제가 제 블로그 같은 데도 몇 년 전부터 이걸 얘기를 했거든요. 고객의 니즈가 반영되지 않은 제품은 절대로 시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제품을 개발하고 양산하고 고객 인증하고 공급까지 빠르게 연결되어야 됩니다. 빠르게.
그런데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 이만 해도 작년이 아니라 벌써 재작년부터 퀄 통과 노래를 불렀지만 아직까지 통과를 못하고 있으니까 시장은 저만큼 달아나고 있는 거죠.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신뢰성과 공급 타이밍이죠. 그래서 결국 수주와 점유율은 고객이 당장 쓸 수 있는 제품을 언제 만들어 주냐는 얘기죠. 고객이 원하는 수량을 가격에 언제 고객이 당장 쓸 수 있는 제품을 언제 만들어 주냐는 거죠. 따라서 삼성이 주도권을 되찾기 위해서는 기술을 먼저 만드는 것보다는 시장에서 제일 먼저 채택되는 제품을 만드는 전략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 회사는 이렇게 한다 그럽니다. 새로운 그 모델의, 어, 자동차를 만들면 백 퍼센트 완벽하게 안 만든다 그럽니다. 하여튼 조금 약간 어설프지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또 페이스리프트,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시장을 주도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이 지금 시장에서 제일 먼저 채택되는 제품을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기술 리더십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장에 필요한 제품을 적기에, 적시에, 제때, 티티엠이죠. 공급하는 능력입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기술 개발은 빠르지만 고객 요구에 맞춘 커스터마이징이나 공급 타이밍에서는 에스케이나 마이크론에 크게 밀립니다. 엔비디아, 구글, 에이더블유, 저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아이 고객들과 밀착하게 협업을 하면서 요구 성능이라든가 전력이라든가 열 조건을 만족하는 에이치비엠, 디램, 파운드리 솔루션을 제공을 해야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삼성은 기술 선도를 확실히 갖춘 기업입니다. 뭐 브랜드 가치도 몇 년째 일 등이고 기술 선도를 확실하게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기술의 상업화, 시장의 신뢰 회복, 전략적 실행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살펴보면 삼성전자가 앞으로 또 잘 해야 할 여섯 가지 이걸 다 봤습니다. 고객 중심, 고객 중심화, 에이아이 클라우드 이제 그 서비스들의 고객들의 맞춤형 제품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에이치비엠은 어떻게 보면, 어, 정해진 스펙대로 되어 있지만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완전히 고객 맞춤형 커스터마이징 제품입니다. 그래서 수율 안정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성전자 지금 수율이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아직 정확한 건 모릅니다. 뭐 파운드리든 디램이든 에이치비엠이든 하여튼 수율 확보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인재와 조직에서도 전문 인력 확보, 수평적 개발 문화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사무원이란 조롱의 말을 듣거든요. 삼성 공무원 이런 말은 지금 빨리 떼어내야 됩니다. 파운드리 경쟁력 확보, 이거는 뭐, 뭐 얘기할 필요도 없죠. 티에스엠씨하고의 간격은 점점 더 벌어지고 지난 분기의 매출은 십조 원 이상 그냥 벌어져 버렸습니다. 패키징, 어, 티에스엠씨는 지금 뭐 코어스라든가 이렇게 패키징이 엄청나게 지금 잘 되고 거기서 패키징을 다 처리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하게 물량이 많은데, 삼성은 지금 뭐 아이큐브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그게 제품화가 됐는지 고객이 들어왔는지 이걸 잘 모릅니다. 그리고 글로벌 전략화, 이것도 지금 뭐 대중, 대미 하여튼 이런 것들 지금 많이 해야 되고, 엔비디아는 중국이 마치 이제 사우디에다가 대량 그냥 또 공급을 하는 이런 뚫는 것, 이런 것들도 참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장에 이제 신뢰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삼성전자는 전 세계 고객 및 파트너로부터 장기간 이제 신뢰를 구축하여 글로벌 브랜드가 어, 가치를 유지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높은 품질 관리 기준과 안정적인 공급으로서 이제 고객 신뢰를 확보를 해야 되고, 비투씨, 비투비 모두에서 기술 지원이라든가 에이에스 파트너십을 최대 강화를 해서 지속적인 고객 지원을 해야 됩니다. 글로벌 이제 브랜드 상 순위, 이거는 뭐 삼성전자가 아직까지도 썩어도 준치라고 글로벌 이 브랜드 순위 일 등입니다. 이에스지, 환경, 지속 가능 경영 이런 것도 다 해야 됩니다. 전략적인 이제 실행력을 이제 갖춰야 되는 거죠. 삼성전자는 거시 환경 변화나 기술 트렌드에 대한 전략을 이제 신속히 수립하고 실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한테 가장 큰 강점이 뭐냐? 재벌이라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도 많이 했지만 신속한 의사결정이었습니다. 일본의 많은 반도체 회사들인가 기업들이 망한 이유가 뭐냐면 이 의사결정이 잘 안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유기적인 조직 문화와 위기 대응 구조를 통해서 발빠른 그런 전환이 가능해야 됩니다. 반도체라든가 인프라, 인공지능 등 수십조 원 단위의 선제적인 투자, 대규모 투자를 해야 되는데 올해 들어서 투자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어, 분기별 그 삼성전자 보고서를 봤는데 대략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지만 현금성 자산이 한 팔십이조가 있습니다. 대규모 투자 역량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울수록 더 많은 투자로 삼성이 위기를 극복했던 것처럼 그런 게 필요하죠. 다변화된 공급망과 유연한 조달 시스템, 외부 리스크를 대신해야죠. 글로벌 공급망 관리도 잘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높은 기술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시장에 적절하게 공급하는 거, 그 덕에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는 거, 이런 여러 가지 과제가 있는데 아마 많이 아마 개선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조만간 이러한 것들이 가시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삼성전자는 어려울 겁니다. 제가 오늘 점심 먹으면서도 그 이제 앞에 밥 먹는 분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삼성전자는 유월 안에 에이치비엠이 통과를 하거나 획기적인 뭐가 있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고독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